어딨어?
여기 근처.
문 닫았는데? 송파 감자국은 재료가 떨어지고 여기는 문이 닫히고. 어. 아까 송파 감자국 거의 비슷해 보이는데, 그치?
어, 그래도 맛있대.
철판 제육볶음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어, 여기 앉자.
아,
감사합니다. 혹시 초장은 없죠?
모르겠냐.
됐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먹을 수 있어.
요새 감자탕 땡긴다고?
응, 엄청. 먹어. 고물가여가지고.
그치, 그치.
무조건 십만 원인데.
어.
내가 삼만 팔천 원에 계속 먹거든. 근데 배가 고프다 이러면은 볶음밥 이천 원 딱 해가지고 밥 비벼 먹으면은 완전 대박. 너무 맛있겠다.
야, 시래기가 이빨에 들어간대?
깻잎.
야, 여기가 더 맛있겠다.
그니까.
음. 와, 살 봐. 와.
음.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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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괜찮아.
아니, 살살 해줘야지. 안 필요 없지? 내가 해줄게, 그거.
그거는 그냥, 야, 오빠 필요해? 물어보고 가져와야지. 오빤 필요 없지 하고 안 가져오는 거는. 왜 그래?
갖다 줄까?
어, 갖다 줘.
알았어.
나도 청바지, 청바지에 튀기면 안 되니까.
자,
어, 고마워. 거기 놔둬.
응. 꼭 매라.
응. 이 근처에 감자탕집 맛집이 많아.
많다고?
어, 주운 감자탕도 그러고 해가지고. 주운 감자탕 뭐, 어, 여기, 여기 근처지 뭐.
그것도 여기야?
송판, 근처. 아, 여기서 멀긴 한데. 아무튼. 여기 초장에서 지금 맛있다고.
맛있어.
어, 사람들이 모르지만. 음.
음, 엄청 살이 붙었어. 야들야들하다.
그러니까.
억지로 맛있다.
술 취하고 싶은 사람이 들깨가루 먹어야 돼.
술이 들깨서? 아침 안 매네.
어? 앞시간 몇 개 있다가. 지금은 마음의 준비가 좀 필요해. 다 깻잎 이빨 넣으니까.
맛있지?
음. 깻잎에.
아니, 깻잎 그냥 따로 먹어도 진짜 맛있어.
음, 처음 처음 하면 돼요. 처음.
맛있어요.
맛있어.
네.
근데 이, 이거를 여기다가 같이 했어.
아주 아주.
여기도 하고 여기도 하고. 네.
음.
전라도는 저렇게 먹더라.
어.
전라도 무시하는 거야?
어, 어디야, 전라도?
아니, 아니.
광주.
광주?
네.
어.
광주는 그냥
응.
모든 국밥집이든 고깃집이든 다 초장 있어요. 소스가.
아, 추장 이- 있는 게 다행이다.
옆에. 예. 그러니까요. 없는 집이 많아요. 음,
없어,
그쵸,
네, 네.
대부분이.
감자탕 집에 왜 초장?
어, 우리는 그렇구나. 짜진 않으셔?
어, 너무 맛있어요.
아, 너무 못해요.
어마어마한데 잘 뜯어봐잉.
음.
그런 거 아니지? 진짜 뚝배기야, 정말.
음. 와.
그냥 새거 됐어. 엄청 맛있게 볶으시는 것 같은데?
매점까지 오지 마.
<laughs> 체격이 좋아서 술을 잘 먹는데.
그런
응. 음, 우와. 이제 먹으면 되는 거예요?
바로 먹어요?
응.
아니, 괜찮아요.
네?
내가 누룽지 조금 들려줘.
음.
맛있는데?
아니, 자, 자. 감사합니다.
아, 또, 오빠, 약간 볶음밥 같아.
어?
아, 볶음밥은 맞는데, 진짜 찐 볶음밥.
뭐라고? 볶음밥이야.
그 양념이 아예 거- 거들어지지 않은 그런, 음, 맛있어.
없는, 진짜 아예 양념 없는.
약간 샤브샤브 볶음밥?
찐요리 은근 좋다. 아, 여기 산초가 들어갔나요?
응?
산초가 들어갔어요?
아니죠?
산초?
네.
아니?
맞죠?
왜?
무슨 향신료 맛이, 향신료 맛이 나가지고.
산초 냄새나?
깻잎이야, 깻잎.
아닌데 안 그러면 깻잎?
안 넣었어요?
깻잎 들어갔어.
그러니까.
오늘 맛있게 먹었네. 아우.
기안팔사 왔어요?
음. 기안발 저 닮지 않았어요?
응?
저 닮지 않았어요?
아니?
안... 무구 빠는겨. 네, 감사합니다. 이거 좀 해줘. 따라줘. 아, 먹지 말고 <laughs> 따라달라고 자꾸. 짠. 난 여기 치킨무에 고추 있는 거 처음 봤어.
그니까.
우리 거.
네?
어, 미안해, 미안, 미안.
나 넣었는데, 나.
아, 진짜 몰랐어. 아, 여기 소짠지 났어. 미안해. 원래 세트 나오면은 막 그렇게 막 실하지 않는데, 그치? 이게 실하네, 우동탕이. 음. 와, 맛있겠다. 와, 감사합니다. 잘 먹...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와, 소세지랑 염통, 닭꼬치, 이건, 와. 마늘도 있네, 이렇게 마늘. 이게 마늘을 먹었었네. 어? 자, 마늘 진짜 맛있어.
나는 깜깜할 줄 알았는데 맛있네. 음. 맛있어?
우리 대구에 이거 이백 원인데.
어, 대구에서 막 팔았다며.
너무 맛있죠?
어, 맛있다. 근데 약간 비린 맛이 있긴 하다.
염통 그런 맛으로 먹는 거야, 친구야.
오. 아, 이거 삼겹살이야. 진짜 맛있다.
삼겹살?
음. 이거 약간 고추장 삼겹살. 딱 그 맛이야. 음. 야, 씨. 잘했다. 아니, 닭발도 있네.
그래?
닭발 진짜 맛있어. 먹어볼래?
음, 너무 맛있다.
음, 아유, 씨. 음, 뭐지? 야, 너무 맛있는데?
그냥 닭 아니야? 염통 아니야.
닭똥집이네. 음. 양념이 있어야지. 그러니까. 음. 아니, 맛있다, 이거. 와. 엄청 단 양념치킨 맛. 아. 음. 파랑 닭이랑 양념이랑 너무 잘 어울려. 먹어봐. 먹어. 파랑 같이 먹어야, 파랑 같이 먹어야, 파랑 같이 먹어야. 오케이, 다 좋아, 좋아, 좋아. 맛있지? 파에 탄 맛이 너무 맛있다.